안녕하세요.
예,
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?
고향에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 연세는 어떻게 되시고요?
82요.
네. 슬하에는 맨날 맨날 두셨어요?
사남매요.
어릴 때 꿈은 무엇이었어요?
꿈이 뭐 있어요? 피난다니더라고 해먹었지. <laughs>
<laughs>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였어요?
걸어가지고 울산까지 갈 적에.
울산까지?
<laughs>
아우, 몇 살 됐는데?
7살.
7살인데 울산까지 갔어요.
그, 걸어가야지 어떻게 누구 업어주질 않고.
그래 말이요. 저는 3살 때 저기 외할아버지 이불보탱이 위에 올라앉아서 대문을 넘어가는데 여기에 대이던 생각이 났었어요.
내 동생이 4살이 됐는데, 바로 뭐, 삼촌이 이불 벗다 거기 올라가고.
어, 위에 올라앉아갔지요. 예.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다 이루셨어요?
거진 다 이랬지요.
예. 또 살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언제였어요?
뭐, 계속 힘들었지요, 뭐, 어디.
계속 참 사는 게 힘들지요.
계속 힘들지요, 뭐.
예.
처음에 고향에 와가지고, 매포 석회강 할 적에 삼촌이 그때 조금 애를 먹었어.
아, 고향은 어디신데?
고향이 뭐 단양이지.
단양인데,
고수,
아, 고수봉 그것도 탄광지대잖아요.
한국에도 많이 댕기고 뭐.
아, 예. 그 살아가면서 가장 즐거웠던 일은 어떤 때예요?
지금 재미있네.
지금 재밌어요?
<laughs>
내가 보람 있고 또, 아, 내가 참 이렇게 힘들게 살아온, 가치랄까? 내가 이렇게 보상받는다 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세요?
없어요, 그런 거.
그런 거 없어요?
그런 거 없이 뭐 이럭저럭 사는 거지.
그래도 가장 즐거웠을 때는 언제였어요, 그래?
애들 졸업하고 이럴 적에.
예.
뭐 전부 다 잘 되는 게 좋지.
잘 되는 게 좋죠. 그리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잘 살고 있는데 뭐 애들 전부. <laughs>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